힐러도 좀 잘해요.
5, 4, 3, 2, 1.
터졌다 오셨다 그분이 오셨다.
감정 무빙 위험하다, 씨.
3, 2,
1조 준비하고. 바로 1조.
이거는 그망으로 그냥 뚫리고 들어오겠죠. 이게 어디까지 오니? 집에 가겠다. 달라란 들어가겠다.
2조.
같이 맞아주고 그망으로 디버프가 없으니까 왕파를 돌리고 독살 버프 유지하고 비격으로 기력 수급 유지 절단 왕파 중에 독살 유지 딜사이클의 기본.
3역.
영어가 안되면 시원스쿨 절단치고 독살 독대 4%를 한 번에 유지해주고 물기를 피하면서 유지부터 하고 대충 이 버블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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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가는 거 안녕히 치면서 버블 수급 기력 수급 해주고 타겟 전환 준비 탭 사왕파 전질로 달려가서 첫 번째 바닥을 피하면서 딜을 하면서 두 번째
행님만 행님만. 행님만 연출하라고. 시간차로 들어가는 게 좋아. 높은 거 한 개. 아, 좀 집중합시다.
데코 스위칭 안 할 거고, 이수 준비하시고,
바닥이 어디 갈리나 사람이 없는 쪽에 갈리길
5개.
둘, 셋, 둘,
바라면서 딜을 하면서 큰 바닥은
5개요.
하나, 지금,
위험하다. 딜보다 생존. 독폭탄이 터져서 너무 행복해요.
예. 키키님 준비하시고,
딜딜 걸어가서 절단 파열을
매주석.
셋, 둘, 하나,
유지 바닥 피하고 맹칼 절단 독살 절단 바닥
이거 안 죽냐. 아, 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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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
이중 들어와요.
조심하면서 급밥 하면서 목조르기 파열 유지 띵띵띵 하면서 파열 치고 다음 소멸 원한
데코. 예월님 소리고리 지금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칼포님
한광.
왕파 다같이 보면서 맹칼이 돌아와도 쓰면 안된다.
준비.
한 마리 오고 있고.
맹칼 와도 쓰면 안된다.
칼고리 깔아주시고, 넥서스
파열을 유지하고 파열을
그 다음
3역.
유지하고 목조르기를 해서
아이라바타. 자, 하셔도 되는데, 이거 안 땡기는 거
3역.
독살로 버프 유지.
보고해요.
다음 16초, 16초 뒤에는 나는 1등인데 아직도 1등이다.
어질 넣어놨고, 지금 해주세요. 들어갔고, 키키님 준비.
대박이다. 독폭탄 1등부터 4등까지 미터기가 거의 비슷.
키키님, 지금,
독대불이 돌아왔나?
이거 매주가
아, 한 팀, 한빛 도발, 한빛 도발.
왔다.
1조,
같이 맛.
호.
1조, 1조, 1조. 힐 없어, 힐 없어.
원한 왕파 맹칼 절단 독살 절단
1해체.
지금,
독살 절단
2해체.
짠님 저한테 넣어줘봐요.
독살 절단. 많이 못 뺐다.
있어요.
그 다음에,
좆됐다.
그냥 매우 소리고리 깔아요.
흑그망을 쓰면서 다음 거 맞아주기. 쓰나요? 쓰나요?
2조.
쓰나요?
최대한 고빙 점프 들어갔어요.
맞아주기.
올리브 힐.
그 밥으로 달려가서 딜로스가 없도록 버프 유지.
없어, 아직.
독살 4세트 뚜뚜뚜뚜 맹칼 유지.
이거 그냥 땡기, 앞에 거 해고 땡기시면 되고. 해골이.
독살 버프 유지 4세트 유지. 목조르기 리필.
해제 준비.
왕파 돌아왔어요.
해제.
독살 버프는 왕파 기간 중에는 꼭꼭 넣어라.
해제, 빠르게 해제.
그 다음은 파열 유지.
앞에 거 해골
매제해, 그냥.
독살 버프 끊긴다.
땡겨 준비만.
기격으로 기력 수급
됐어.
뒤에 거 딜 하셔도 돼요.
파열을 유지. 절단 절단 절절절절절절단.
그냥 시간 풀고 땡기세요.
기력이 안 찬다. 맹독 뭐하니?
뒤에 거 딜 하셔도 돼요.
곧 기술시간 5초 남았네.
기술 1조 준비.
그망이 없다.
1조 준비.
전질로 나가라. 전질 전질 전질.
다시 하고.
맞아주고 딜로스 목조르기 유지하고 전질로 튀어.
끝나고 1해체.
이거 죽여버려요, 그냥.
혹시 모르니까 교란 누르고 돌아갈 때 그밥
기술 끝나고 터뜨리고.
1해체.
해제.
조심해서 적해체 탱 쪽으로 가지 마라. 독살 버프 유지.
2해체.
왕파 원한 같이 돌려. 디버프 있다.
2조.
그망은 없다. 도망을 가라. 보통은 여기서 암사의 콘도맨 나왔는데 이번엔 안 썼네.
터져요. 5초 뒤에 터져요. 성광이 하나 줄게요.
힐러들 뭐하나 전부 다 꼬였나?
성광.
자, 또 터집니다.
그것까지 계산하면 내 딜러 로스! 독살 버프를 한 번 더 쳐주고 독폭탄을 터졌으니까 버프 짝짝짝!
36 준비.
독살 절단치고 독살 씨발마 목조르기 유지! 파열이 유지시켜라.
도발하고 36.
미친놈이다. 담배가 너무너무 피고 싶다. 이번 try하고 담배 피고 싶다.
전부 다 살아있어요.
맹칼 유지. 소멸이 돌아와요. 원한왕파 30초 뒤에 돌아와요.
도발해부터. 기술 1조 준비.
소멸의 로스는 빨리.
반피시 준비. 반피시
어어어 적해체 당황하지 마. 그망이 있어.
1조.
이번 건 그냥 맞아. 독살을 먼저 치고 이거를 그망으로 끝그망으로 씹고 다음 분쇄 맞아주자.
폭풍. 그 다음 2해체.
분쇄부터 오느냐?
안에 전부.
적해체가 왔다. 그렇다면 맞을 수가 없단다.
2조.
맹칼만 쓰고 빠져나가서 안전하게 딜딜딜.
안에 가지 마요. 넘어갈 거예요.
뒤에서 때리면 더 세요. 돌아가는 사이패 준비를 하자.
전부 아직 한 칸 살았어요.
물길과 물길과 탄탄탄 독살을 탄탄탄.
내만 날아다니네. 각자 진짜 베스트 플레이 해줘요.
소멸도 얘한테.
도발해.
바닥을 피해라. 그 밥으로 복귀. 이젠 그 밥 없다. 바닥 조심해야 된다.
불씨 맞은 사람 생존기 2중.
기회비는 없다. 여기서 바닥을 피해라.
아일라부터 준비.
카르콩스 빨리 전부.
소멸하고 절단, 절단하고 소멸, 절단하고 독살.
셋, 둘, 하나, 지금.
물길이 오는지 마우스를 돌려라.
바닥 피하고.
바닥도 피하고 물길도 피하고 딜로스가 있어도
카르콩스 전부 왜 안 해줘? 일어나시고.
그다음 끼끼는 준비.
바닥은 피하고 물길도 피하고.
이중 준비, 이중 준비.
둘, 하나, 지금.
올려요, 지금.
이중준비 무슨 말인지 나랑 아무 상관이 없다.
올려, 올려.
물길도 피하고 바닥도 피하고 물길도 피하고 바닥도 피하고 물길도 피하고.
바닥 피하고. 힐업, 계집. 아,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공대장 입에서 씨발 나왔다.
뭐, 씨발, 이거.
좆됐다 좆됐다.
아.
나는 잘못 없다. 내 탓만 아니면 되지.
자, 위도하고
전면해, 안 해, 안 해, 안 해.
됐어.
전면해.
안해.
길 안 되잖아, 어차피.
딜이 안 된다.
의미야, 이게.
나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끝났다.
아, 유성세례.
저는 아무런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스킨은.